자, 여러분 놀라셨죠? 네, 정식 선생님입니다. 어, 십이월 삼일 목요일 삼 교시 수학 삼 단원 평가 문제풀이를 시작할게요. 자, 지금 친구들 졸고 있는 친구들 없죠? 이 영상을 보지 않는다면 선생님 얼굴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열심히 듣고 채점해 보세요. 자, 일 번 문제입니다. 어, 백 센티미터는 네모미터와 같습니다. 라는 거 지금 일 번 문제죠. 우리가 삼 단원 길이 재기에서는 센티미터보다 큰 단위, 미터를 배웠어요. 그래서 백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가 백 개 있는 백 센티미터는 일 미터와 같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이 번. 막대의 길이는 일 미터보다 몇 센티미터가 더 긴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자, 지금 이 나무 막대의 길이가 백팔십 센티미터라고 나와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 이 위에서 백 센티미터가 바로 일 미터라는 것을 배웠죠. 그럼 우리가 백팔십 센티미터를 가르기로 하, 한번 해보는 거예요. 백팔십이라는 것은 백과 팔십으로 가를 수 있어요. 백 센티미터와 팔십 센티미터로 가를 수 있다는 내용이죠. 그럼 이 백 센티미터는 일 미터와 같아요. 그러니까 일 미터에서 팔십 센티미터가 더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팔십 센티미터가 더 깁니다. 로 쓸 수 있어요. 자, 이제 삼 번 문제입니다. 선우의 키는 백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어, 그럼 선우의 키는 몇 미터, 몇 센티미터인가요? 라고 질문했죠. 우리가 센티미터라는 것을 미터, 센티미터로 고칠 수 있다라는 걸 배웠어요. 자, 백십오 센티미터를 미터, 센티미터로 고칠 건데요. 자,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일 미터가 바로 백 센티미터라는 걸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백십오를 가르기를 다시 한번 해봅시다. 그럼 백십오라는 것은 백과 십오로 가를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선생님, 왜 자꾸 백이랑 가르기를 해요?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 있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백 센티미터가 일 미터이기 때문에 일 미터로, 즉 미터의 단위로 바꿔주기 위해서 우리가 자꾸 백으로 가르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백 센티미터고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가르기를 할 수 있으니까 자, 백십오 센티미터는 일 미터 십오 센티미터로 말할 수 있어요. 됐나요? 자, 이번에는 사 번입니다. 자, 사 번. 관계 있는 것끼리 선으로 이어보세요. 열심히 지우고 있죠, 선생님이. 자, 사 번. 관계 있는 것끼리 선으로 이어보세요. 우리 이 단원에서도 이렇게 관계 있는 것끼리 선으로 이어보는 문제가 있었죠. 어, 이 말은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것들이 같은 값을 찾아주라는 얘기예요. 자, 왼쪽에는 센티미터가 나와 있고 오른쪽에는 미터 센티미터, 또 센티미터, 센티미터, 미터, 센티미터가 나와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센티미터를 미터, 센티미터로 바꾸어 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요. 오백이십 센티미터, 자, 백과 나머지로 가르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백이 아니에요. 백의 단위인 오백과 이십으로 가르기를 합니다. 그럼 그 옆에 잠깐 센티미터라고 써줄까요? 자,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백이 넘어가는 이 백 단위의 센티미터는 미터로 고칠 수 있어요. 몇 미터일까요? 백 센티미터가 일 미터이니까 오백 센티미터는 오 미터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오백이십 센티미터는 오 미터 이십 센티미터인 것을 알 수 있겠죠? 요렇게. 자, 두 번째 이백오 센티미터 역시 우리가 백의 단위와 나머지 숫자로 가르기를 해줄게요. 그럼 이백오 센티미터에서 이백과 오로 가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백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그럼 이백 센티미터라는 것은 미터로 고칠 수가 있죠. 몇 미터인가요? 이 미터입니다. 그럼 이 미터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 이렇게 선을 이어줄 수가 있습니다. 오 번. 길이를 나타내는 단위가 센티미터가 알맞은 쪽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라는 거예요. 그럼 센티미터로 단위를 잴 수가 있고 나타낼 수 있고 또 미터로 단위를 나타낼 수가 있죠.
일 학기 때 배운 센티미터라는 것은 작은 길이를 잴 때 쓰는 단위예요. 미터는 센티미터보다 훨씬 큰 또는 긴 물건을 재는 단위가 될 수 있겠죠? 그럼 네모칸 안에 있는 물건이 무엇인지 한번 같이 봅시다. 트럭, 크레파스가 나와 있죠? 자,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크레파스가 길어요? 트럭이 길어요? 자, 크레파스는 우리가 사물함 안에도 들어가죠? 어, 그렇다면 그건 되게 작은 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트럭은 우리 집 안에도 들어갈 수 없죠? 그만큼 길고 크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센티미터로 잴 수 있는 것은 크레파스의 길이입니다. 육 번 다음 중 길이를 나타내는 단위로 미터가 알맞은 것은 나와 있어요. 어, 자, 미터로 잰다라는 것은 그만큼 물건이 크거나 길이가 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첨성대, 가위, 국자, 기차, 길이. 자, 머릿속에 떠오르나요? 첨성대, 첨성대. 경주에 있는 이 첨성대는 우리의 키보다 훨씬 높아요. 그래서 센티미터로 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첨성대의 높이는 미터로 잴 수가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겠죠. 가위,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가위 필통에 들어가기도 하죠. 그만큼 짧기 때문에 이건 센티미터로 잴 수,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육 번 국자의 길이는 여러분들 부엌에 가면 볼 수 있죠? 어, 집안에 걸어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작은 길이에요. 센티미터. 그리고 기차. 기차는 어, 여러 사람이 함께 탈 수 있는 어, 교통수단이죠. 그만큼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기차도 미터로 어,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첨성대, 기차 이렇게 두 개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칠 번 말한 길이가 가장 긴 사람은 누구인가요? 자, 수진, 태민, 연희가 어, 길이를 얘기했는데요. 수진과 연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터 센티미터로 이야기했고 태민이 같은 경우에는 센티미터로 나타냈죠. 그럼 선생님은 이 태민이의 길이를 미터 센티미터로 바꿔볼 거예요. 자, 우리 아까처럼 가르기를 한번 해봅시다. 가르기. 사백팔십은 백 단위인 사백과 나머지인 팔십으로 가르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어, 사백 센티미터와 팔십 센티미터죠? 자, 사백 센티미터는 사 미터와 같습니다. 그럼 태민이는 사 미터 팔십 센티미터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그럼 자, 수진, 태민, 연희 중에서 가장 긴 사람은 사 미터 팔십 센티미터인 태민이 됩니다. 팔 번 칠판의 긴 쪽의 길이를 재는데 알맞은 자를 찾아 기호를 쓰세요. 칠판의 길이 기억나나요? 어, 우리가 몸을 이용해서 길이를 잴 때 어, 팔을 쫙 펴서 팔, 두 팔을 벌린 길이로 칠판의 널, 긴 쪽을 재어본 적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기억나나요? 양팔을 벌리면 그 팔과 팔 사이의 길이가 자신의 키와 비슷하다고 한 얘기를 기억하나요? 그러면은 어, 그 길이가 한 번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들어갔던 거 기억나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긴 길이라서 우리는 줄자로 칠판의 길이를 재어야 합니다. 니은이 되겠죠? 구 번 자로 우산의 길이를 재었습니다. 우산의 길이를 두 가지 방법으로 나타내어 보시오. 자, 두 가지 방법. 첫 번째는 센티미터로 나타내는 거고요. 두 번째는 미터 센티미터로 나타내는 거예요. 자에 나와 있는 길이가 백십 센티미터라고 나와 있죠? 그럼 첫 번째 백십 센티미터라고 읽을 수 있고요. 백십을 가르기를 해볼게요. 역시 백의 단위와 나머지 숫자로 나타냅니다. 그럼 백 센티미터는 우리가 일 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일 미터 십 센티미터라고 읽을 수 있어요. 자, 십 번입니다. 노란색 어, 띠와 연두색 띠의 총 길이가 얼마인지를 물어보는 어, 내용이에요. 어, 지금 줄자에 보면, 여기 줄자를 보면 길이가 굉장히 잘, 자세히 보이지 않는데 영, 이십, 사십, 육십, 팔십, 백, 백이십, 백사십, 백육십, 백팔십, 이백. 여기가 이백이에요. 이십씩 커지고 있거든요. 여기가 이백육십이 되고 십씩 더 커졌으니까 이백칠십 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가르기를 해서 나타냅니다. 이백 센티미터와 칠십 센티미터.
이백 센티미터는 이 미터죠? 이 미터 칠십 센티미터를 알 수 있어요. 자, 십일 번과 연결해서 설명을 할게요. 우리가 미터 센티미터, 미터 센티미터를 계산을 할 때 덧셈 또는 뺄셈을 할 때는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끼리, 미터는 미터끼리 계산해 주는 것을 배웠어요. 그래서 오십과 삼십팔을 더하면 팔십팔, 이와 일을 더하면 삼, 그래서 삼 미터 팔십팔 센티미터고요. 이 번은, 이 번은 자, 보이지 않아서 다 지울게요. 자, 보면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끼리, 미터는 미터끼리 계산했을 때 오 미터 칠십구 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미터는 미터끼리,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끼리 계산을 합니다. 자, 원래 센티미터끼리 먼저 계산을 하는 게 맞, 맞습니다. 그러면 사십삼 센티미터와 이십육 센티미터를 더하면 육십구 센티미터가 되고 미터끼리 더했을 때는 십칠 미터가 돼요. 그래서 십칠 미터 육십구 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삼 번 가장 긴 길이와 가장 짧은 길이의 합은 몇 미터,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자, 역시 우선 풀이 과정이 문장으로 정확하지 않더라도 선생님 답이 맞으면 맞다고 할게요. 자, 지금 정답을 쓸 때 미터 센티미터로 나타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센티미터를 다 미터 센티미터로 고치겠습니다. 삼백오십사 센티미터는 삼 미터 오십사 센티미터고요. 삼백구 센티미터는 삼 미터 구 센티미터예요. 그러면은 삼 미터, 삼 미터, 삼 미터 세 가지가 미터의 길이는 같죠? 나머지 센티미터를 볼게요. 오십사, 칠십구. 누가 제일 큰가요? 맞아요. 삼 미터 칠십 센티미터가 가장 크죠? 얘가 일 번. 그리고 가장 작은 길이는 바로 삼 미터 구 센티미터예요. 그럼 우리가 짧은 길이와 가장 긴 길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식을 써보면 삼 미터 칠십 센티미터 더하기 삼 미터 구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미터는 미터끼리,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끼리 구할 수 있죠. 자, 그럼 먼저 센티미터랑 센티미터를 더하면 칠십과 구를 더해요. 칠십구, 그리고 미터와 미터끼리 더하면 육. 단위를 붙여주면 육 미터 칠십구 센티미터가 됩니다.
십사 번 문제는 미터 센티미터 길이의 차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우리가 계산하기 쉽게 세로셈으로 써볼게요. 일 번 구 미터 육십 센티미터 빼기 이 미터 <clears throat> 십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끼리 먼저 계산을 합니다. 육십에서 십 빼면 오십 미터를 써주고 구에서 이를 빼면 칠, 칠 미터 오십 센티미터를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제 칠 미터 오십구 센티미터 빼기 육 미터 사십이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끼리 빼면 십칠, 그리고 칠에서 육 빼면 일, 그래서 일 미터 십칠 센티미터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는 십오 번인데요. 길이의 차가 가장 큰 것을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문제는 한 문제지만 여러분들이 계산해야 될 것은 세 가지입니다. 자, 어, 여기서 반복해서, 어, 문제를 풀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이번에는 세로셈으로 계산하지 않고 가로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어려우면 꼭 이렇게, 어, 학교 왔을 때, 등교 수업 했을 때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세요. 자, 지금 보면 센티미터에서 센티미터를 먼저 빼주는 거예요. 그럼 사십삼에서 사십을 빼면 삼 센티미터가 되고 팔 미터에서 사 미터를 빼면 사 미터가 됩니다. 됐죠? 니은 오 미터 구십육 센티미터 빼기 일 미터 오십삼 센티미터는 센티미터에서 센티미터끼리 뺍니다. 구십육 빼기 오십삼. 구십육 빼기 오십삼. 얼마예요? 육, 사. 사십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리고 구, 오에서 일을 빼면 사 미터 사십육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디귿. 자, 삼십팔에서 이십오를 여러분들 연습장에 이렇게 세로셈으로 계산하면 십삼이 나오죠? 그래서 센티미터는 십삼 센티미터고요. 칠 미터에서 오 미터를 빼면 이 미터가 됩니다. 그럼 가장 큰 것, 차가 가장 큰 걸 찾으라고 했으니까 누가 될까요? 어, 세 가지 답 중에서 길이가 가장 긴 것을 정답으로 쓰면 되겠죠? 사 미터 삼 센티미터, 사 미터 사십육 센티미터, 이 미터 십삼 센티미터 중에서 가장 큰 것은 바로바로 니은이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 주어진 이, 오, 팔 세 장의 카드를 한 번씩만 써서 가장 긴 길이를 만든대요. 가장 긴 길이. 그러면 미터의 값이 가장 큰 것이 가장 큰 길이가 되겠죠? 그럼 이와 오, 팔 중에 제일 큰 값은 팔이고요. 역시 센티미터를 만들어줄 때는 이제 팔을 썼으니까 이와 오 중에서 어떤 수가 십의 자리에 와야지 클까요? 그렇죠. 오죠. 그래서 오십이 센티미터라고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당황하지 않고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끼리 빼주고요. 미터는 미터끼리 뺍니다. 오십이에서 사십이를 빼면 십일, 팔에서 삼 빼면 오입니다. 됐나요? 자, 십칠 번 일 미터는 재영이의 걸음으로 약 몇 걸음인가요? 자, 좀 애매하죠? 재영이가 지금 요 일 미터라고 표시되어 있는 빨간 선에서 자, 몇 걸음을 더 걸을 수 있을까요? 요만큼이 지금, 요만큼이, 요만큼이 한 걸음이죠. 그러면 선생님이 보기에도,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한 번, 두 번 걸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두 걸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열심히 설명 듣고 있죠? 이제 세 문제 남았어요. 조금만 더 집중해서 들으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는 친구들은 선생님 얼굴이 몇 번 나왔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등교 수업하면 선생님 얼굴 몇 번 나왔는지 물어볼 겁니다. 집중해 주세요. 팔 번 길이가 일 미터보다 긴 것은 어느 것입니까? 어, 이걸 우리가 지금 어림하는 문제인데요. 어림. 자, 어림할 때 우리가 운동장에서 나가서 친구들이랑 어, 축구 골대, 그 다음에 어, 제기와 제기 사이의 거리, 요런 길이를 쟀었죠? 그럴 때 우리가 한 뼘 또는 한 걸음, 여러분들의 신체를 이용해서 길이를 재어봤어요. 자, 그걸 떠올려 보고서 일 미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색연필 일 미터 될까요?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죠? 자, 일 미터. 그러면 색연필이 백 센티미터 클까요? 그쵸. 아니겠죠? 밥솥. 자, 여러분들 부엌에 있는 밥솥 한번 보세요. 몇 뼘 정도 나오나요? 백 센티미터는 안 될 것 같아요. 자, 필통 생각해 볼까요? 일 미터 필통 학교에 가지고 오려면은 가방에 못 넣겠죠. 자, 신발장에 있는 여러분 운동화 생각해보세요. 실내 가방에 들어가죠? 일 미터보다 크다면 실내 가방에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십구 번 알맞은 길이를 골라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자, 십칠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는 여러분들이 한 뼘을 잰 길이보다 조금 더 긴 길인 것 같아요. 신체에다가 비유했을 때. 자, 그리고 삼 미터 오십 센티미터. 와우. 미터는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죠. 백 센티미터. 여러분의 백, 여러분의 집에서 백 센티미터가 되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식탁 다리의 길이? 또는 책상 다리의 길이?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 번 전봇대, 이 번은 숟가락입니다. 숟가락이 백 센티미터보다 크다면 못 들겠죠? 밥 떠먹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자, 그럼 충분히 설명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전봇대의 길이가 약 삼 미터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숟가락의 길이가 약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이십 번. 호진이가 양팔을 벌린 길이는 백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양팔을 이용해서 교실의 긴 쪽의 길이를 재었더니 약 다섯 번이었다면 교실의 긴 쪽은 약 몇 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자, 백이십 센티미터가 몇 번이라고요? 여섯 번이래요. 다섯 번이래요. 다섯 번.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렵지 않아요. 다 더해보면 됩니다. 백이십 더하기 백이십은 이백사십, 이백사십 더하기 백이십은 삼백육십, 삼백육십 더하기 백이십은 사백팔십, 사백팔십 더하기 백이십은 육백. 단위가 뭐가 될까요? 센티미터가 돼요. 자, 답을 쓸 때 긴 쪽의 길이를 몇 미터인지 쓰라고 했죠? 그럼 육백 센티미터를 미터로 고쳐봅시다. 백 센티미터가 일 미터이니까 육백 센티미터는 육 미터가 되겠죠? 네, 이십 번까지 문제를 풀었다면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몇 개나 맞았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하나에 오 점씩 계산해서 몇 점이 받았는지 확인해 봅시다.